이제 이렇게 핑크를 소개를 해드렸다면 약간 오묘한, 어, 주황색도 있습니다. 옛날에 보여드린 적 있을 거예요. 짠! 색깔이 너무 예쁘죠? 얘는 세무리아라는 다육식물입니다. 이 색감 제가 진짜 좋아하는 주황색이에요. 뭔가 진한 주황색이 아니라, 쨍한 주황색이 아니라 어, 뭔가 채도가 좀 낮은 그런 주황색. 어쩌면 가을의 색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너무 아름다워요. 얘는 뒤에는 이렇게 뽀샤시합니다. 앞에만 주황색이고요. 뒤에는 뽀얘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근데 밑에 잎은 햇빛을 잘 못 받아서 이렇게 초록색입니다. 그래서 맨 위에 잎이 가장 주황색이고 밑에 있는 애들은 약간 초록에 가까운, 약간의 주황색을 품고 있지만 초록에 가까운 색이고 올라갈수록 점점점 진해져요. 그래서 이런 애들은 빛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빛을 좋아하기 때문에 빛 잘 드는 공간에서 키워주시면 색깔이 엄청 예뻐질 거예요. 아름다워질 거예요. 진짜 예쁘죠? 그 느낌도 뭔가 까슬까슬한데, 어, 부드러워요. 뭔가 미세한 솜털이 있는 그런 느낌? 네, 그래서 진짜 예쁜 식물이에요. 다들 다육식물이라고 생각하지 못하는